안녕하세요, 허팝입니다. 오늘은 허팝이 이빨을 치료하는 게임을 해보겠습니다. 이빨이 썩으면 다 뽑아버릴 거예요. 여러분들 양치질 많이 하시기 바랍니다. 자, 시작해보겠습니다. 어, 뭐지? 이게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이렇게 하나씩 해야 되나 보다. 어떻게 하는 거지? He ate a lot of hamburgers. 그는 햄버거를 엄청 많이 먹었대요. 그래서 어, 걔 이빨이... 지금부터 치료를 시작해보겠습니다. 스타트. 어떻게 하는 걸까? 와, 이빨 완전 더러워. 자, 이걸로. 어, 혀에 남아있는 나쁜 것들을 다 처치했어요. 했어. 그럼 뭐 해야 될까, 이제? 자. 오, 점점 입안이 깨끗해지고 있어요. 오, 됐어, 됐어. 자, 이제 뭐 해야 될까? 위. 자, 이빨 사이에 끼어있는 이물질을 다 처리하겠습니다. 위. 윙, 됐다, 됐다. 자, 이제 양치를 해야지. 노란색 이빨. 자, 노란색 이빨 허팝이 다 깨끗하게 만들겠습니다. 됐어, 됐어. 오, 됐어. 그럼 이제 이 단계 시작해 보겠습니다. 그는 먹었다. 아, 사탕이랑 케이크를 엄청나게 많이 먹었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이빨이 아주 그냥 큰일 났대요. 지금 허팝이 치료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와, 장난 아닌데, 장난 아닌데. 이빨이 막 검은색 썩은 것도 있고. 자, 지금부터 치료해 볼게요. 자, 자, 입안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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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깨끗하게. 자, 이거 막 눈에다가 코에다가 머리에다가 막 하면 안 돼요. 아, 왜 끝이 안 나는 걸까? 됐나? 안 되는데? 이건가? 아닌데? 이건가? 아, 먼저 입 주위를 닦아야 되네. 자, 됐어. 이거 하고 나서 이제 그렇지, 그렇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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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없애고. 그렇지. 이빨을 깨끗하게 만들어줍니다. 여기도. 위에 이빨에도 요. 됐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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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안 되는데? 음, 요거 이렇게 다 떼고. 그렇지. 자, 하나 더 해야 돼. 이 소리 너무 싫어. 허팝 치과 갈 때마다 이 소리 엄청 싫어했었어. 자, 됐어. 자, 적어야 되는데 이거, 이거거든요. 이건 뭐지? Watch video to unlock this tool. 광고를 봐야 된다고 합니다. 이거 완전 광고 한번 보고 올게요. 여러분들, 이게 약간의 상술이 있네요. 자, 그럼 이제 이걸 쓸게요.
아, 이거 진짜 치과 가서 치료할 느낌이야, 이거. 으, 이 소리 너무 싫어. 자, 그래도 지금 이빨 썩은 부분을 이걸로 다 없애고 있습니다. 이빨 썩은 부분을 가만히 놔두면 그게 점점 커지기 때문에 썩은 부분은 다 없애줘야 돼요. 됐다! 와, 깨끗해졌어. 깨끗해졌어. 뭐지, 이거는? 아이템인가 보네? 자, 끝 아닌가? 왜 끝이 안 나지? 어, 남았나? 아, 여기 좀 남았네. 위에 이빨 요거, 요거. 그렇지, 됐다. 그럼 이제 삼 단계입니다. 그녀는 아이스크림을 너무 많이 먹었대요. 이제는 이 친구가 이제 아이스크림을 너무 많이 먹었나봐. 또 허팝 치과 의사 선생님 출동합니다. 어, 이거 지금 좀 엄청 심하다. 와, 이게 점점 너무 심해지는데? 자, 뭐부터 해야 될까? 와, 여기 이빨 썩은 거 있어. 이빨 썩은 거. 흔들어라고? 오! 검은색 이빨이 뭐야, 이빨을 뽑았는데 이빨 뽑히지 않고 갑자기 흰색으로 바뀌었어. 이게 게임이라고 너무 뭐 이상하게 해놓은 것 같은데. 자, 여기 요거 요거 이렇게 다 이빨 깨끗하게 만들고 됐다. 윙. 이빨 썩은 부분을 다 없애고. 이 소리 너무 싫어. 음, 허팝은 치과 갈 때마다 이 소리가 너무 싫었어. 이 소리 나는 치료를 받는다는 거는 이제 이빨이 썩어가고 있다는 증거이기 때문에 꼭 이 치료를 받아줘야 돼요. 음. 자, 이렇게 이빨을 관리하고 나서 됐다 됐다. 치카치카 치카치카 치카치카. 우리 이빨을 하얗게 만들고 여기도 하얗게. 여러분들 양치질 꼬박꼬박 해야 됩니다. 안 하고 자면 큰일 납니다. 이게 뭐지? 또 광고를 보고 와야 되는데 이거 너무 광고가 너무 많아. 가자. 아, 이빨이 얼어서 녹이는 거구나. 자, 그럼 이제 오 단계입니다. 자, 보니까 아, 그녀 목에 생선이 이제 가시 먹고 이제 빡 걸린 그 허팝이 알지? 이거 너무 아, 진짜 싫어요. 자, 그래서 지금 치료가 필요하다고 합니다. 허팝이 또 출동해 보겠습니다. 자, 이 안에 자, 오! 지금 여기 잇몸인가 봐요. 자, 오! 어디 있어, 어디? 이 나쁜 놈들! 다 모조리! 어, 이건 아닌데? 이건가? 이것도 아닌데? 허팝이 깨끗하게 만들겠다. 자, 후레쉬가 있는데? 아, 이게 그 죽이는 거구나, 세균을. 빠세! 그렇지. 자, 됐어, 됐어. 자세! 됐어. 자, 이제 뭘 해야 될까?
이거 아닌가? 이거구나. 아, 상처 났어. 상처를 치료해 줍시다. 됐어. 자, 여기 또 있다. 어, 가시, 가시, 가시. 찾았어, 찾았어. 흔들자. 그렇지. 자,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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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가시, 가시. 자, 됐어, 됐어. 흔들자. 됐어. 자, 치료하고, 여기, 요 약 발라주고. 다 된 것 같은데? 여기 또 있네. 레이저 찢이고, 약 발라주고. 다 된, 아, 가시 또 있네. 가시 엄청 많네. 자, 됐어. 자, 약 바르고. 됐다! 아이고, 그래. 이제 내 양치질 똑바로 하고, 양치질 똑바로 하고, 가시 같은 거 항상 조심해서 먹어야 된다. 자, 다음 환자입니다. 어, 얘 같은 경우는, 오, 이빨이 다 부서졌어. 바나나에 깨꼬닥 넘어졌나봐. 이빨에 상처가 아주 이제 손상이 많이 됐습니다. 지금 바로 갑시다. 자, 먼저 뭐부터 해야 될까요? 이게 뭐지? 아닌데? 뭘까? 이건 뭘까? 무당벌레? 뭐지? 뭐 하는 걸까, 이거? 뭐지? 뭐지? 아, 이빨을 이렇게 심어야 되는구나. 자, 이빨을 심고, 자, 이빨을 빼야 되나? 이야, 흔들자, 흔들자. 됐다. 자, 여기도 이거 이빨을 뽑고, 자, 이빨을 심고. 어, 끝이야? 그럼 이제 일곱 번째 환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할아버지인가? 음. 아, 이거 이빨 체크해야 되나 보다. 자, 봅시다. 어, 이빨 아주 깨끗해 보이는데, 요, 한번 볼까? 자, 이거 뭐지? 이거 뭐지? 오! 이게 그 죽이는 건가 보다. 빠세, 빠세! 아, 여기 뭐 많아요, 지금. 이거 아닌데? 주사를 놔야 되나? 아, 붓기를 빼야 된다. 자, 이 물집이네. 자, 여기 이렇게 물집 다 제거하고. 자, 이렇게. 이거 아닌데? 이건가? 아닌데? 이건가? 아닌데? 이건가? 아닌데? 저 어떻게 하지? 아닌데? 이건가? 이거, 이거 같은데, 이거? 아, 이렇게 한 번에 안 되는구나. 이게 여러 번 치료를 해줘야지 깨끗해지네. 자, 이것도. 자, 그렇지, 그렇지. 됐어, 됐어. 됐다. 끝? 아닌데? 아직 끝 아닌데? 어, 여기 이빨인가, 이게? 이빨이네, 이빨. 이빨 이거 딱 숨어 있었네. 자, 자, 또 어딨나? 어딨나? 어, 여기 물집이다, 물집. 물집 빼주고, 됐다, 됐다. 음, 됐습니다. 그럼 이제 여덟 번째 손님입니다.
자, 매직 치료. 아니, 무슨 마법부지 이거? 아, 매직 도구를 이용해서 그의 이빨을 치료해라고 하는데, 자, 한번 해볼게요. 오, 이게 뭐야. 자, 이빨 상태가 아주 안 좋아요. 여러분들 이빨 항상 깨끗하게 해야 됩니다. 자, 이빨에 있는 이런 상처를 다 없애고, 자, 이거 흡, 흡혈귀 이빨 아니에요, 맞죠? 뭐지 이거? 여기 이렇게 해서 이빨을 만드는 건가 보다. 이건 뭐지? 아, 이빨 약간 부서진 부분을 이렇게 고치는 건가 봐. 자, 그리고 검은색 썩은 이빨은 깨끗하게 만들어 줍시다. 아, 이게 제대로 썩었네. 맞죠? 금방 안 깨끗해져요. 됐다. 치과 가기 싫으면 양치질 열심히 하셔야 됩니다. 치과 가면 그 특유의, 맞죠? 냄새. 허팝도 엄청 싫어요. 근데 허팝이 나이를 먹을수록 드는 생각이, 치과는 진짜 꾸준히 규칙적으로 잘 가는 게 더 좋은 것 같아요. 치과 무섭다고 안 가다가 나중에 한번 딱 가면은 진짜 이빨을 뜯어 고칠 게 엄청 많아요. 썩은 것도 엄청 많고. 근데 치과를 규칙적으로 몇 달에 한 번씩 가주면은 이빨 상태를 계속해서 알 수가 있고, 약간 이빨이 썩으려고 한다 그러면 미리 사전에 치료를 하기 때문에 나중에 무슨 이빨 아주 아픈 그런 치료를 안 해도 되고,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치과는 진짜 심심할 때마다 한 번씩 가주는 게 최고다. 아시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허팝은 오늘 여덟 명의 환자를 모두 네, 치료를 완료하였습니다. 박수! 이 게임 같은 경우는 아주 좀 특이하고 재밌어요. 재미는 있는데 게임에 광고가 너무 많이 나와요. 진짜 중간중간에 광고가 너무 많이 나와요. 지금 허팝이 여덟 명의 환자를 치료하면서 광고를 스무 번은 본 것 같아요. 음, 좀 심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추천은 하지 않습니다. 재미는 있지만 광고가 너무 많아서 이 게임은 다시 안 할 것 같아요. 어쨌든 여러분들 치과 한 번씩 가면서 이빨 관리도 하시고 양치질도 똑바로 자주자주 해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안녕.